전남 광양시가 4년 만에 공식 개최될 제22회 광양매화축제의 안전하고 성공적인 개최를 위한 추진 상황 중간 점검에 나섰습니다. 광양시는 오는 10일부터 열흘간 광양은 봄 다시 만나는 매화라는 슬로건 아래 전남 대표 축제에 걸맞은 차별화된 콘텐츠와 업그레이드된 축제로 시민과 관광객을 맞습니다. 축제는 구례, 하동, 곡성 등 섬진강권 4개 기초단체장과 전남도지사 등 내빈이 참여해 동서화합을 다지고 섬진강관광시대 원년을 선포하는 뜻깊은 자리로 문을 열 계획입니다. 전 지구적 화두인 탄소 중립 실천을 위한 ESG 프로그램과 셔틀버스 운행, 관광 약자를 위한 휠체어와 유모차 대여 등 모두를 위한 관광 수용 태세도 강화됩니다. 매화마을 일원의 야간 경관 조명을 설치하고 광양시티 투어 코스에 반영하는 등 체류형 관광상품 발굴로 지역 경제에 활기를 불어넣는 전략도 마련합니다. 축제의 붐을 위해 신문, 방송, 광양관광 공식 SNS 등 다양한 온 오프라인 채널을 통해 개화 상황, 이벤트 등을 지속적으로 노출하는 등 전방위적인 홍보를 펼칠 계획입니다. 내외뉴스통신 김필수입니다.